중소기업 사장님 마인드다.
씨발 드론 한 개 사라. 돈 모아서 뭐 할래? 드론 한 개 사라.
남는 건 인력이다.
드론 띄우면 존나 편하게 앉아가지고 찍을 수 있어.
드론도 안 되는 데도 많다.
어?
그리고 저 공차 쏘는다 보니까 드론 높게 떼고 소리가 안 들리더라.
그러니까 드론 높게 찍으면 된다. 소리 안 들어가야지.
소리 들어가야지. 야, 사실 축구 경기력만 볼 거면 이거 누가 보냐? <laughs> 우리가. 바로. 아, 굳이 야, 우리 우리서 그 다른 개컵에 아 다시 본다고?
근데 형 저 영상 찍어가지고
응?
영상에 목적이 뭐야?
그지 애들 다 보고 이제 지금 잘 되는 플레이 좀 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잘 되는 거 예를 들어서 했을 때 그만 바꿔줘야 돼.
아, 종철이 커버 좋았다.
동생이 맞아. 몇 살이에요?
저 서른다섯입니다.
아, 이십 대 후반인 줄 알았는데 서른다섯이구나.
아, 근데 진짜 빠르시네.
아, 문선이랑 동갑이구나.
아, 예.
아, 아, 몸이 되게 좋네요.
너는 몇 살이고?
운동을 언제까지 했어요?
아, 저는 서른둘까지 했습니다.
와.
원래 축구를 좀 했었어요.
아니, 축구는 한지 이제 삼 년 됐어요.
공간에 공간에 있어줘.
진짜?
공간에.
그러면
재능이 있는 거다.
움직여줘 움직여줘 움직여줘.
결혼했어요?
예? 예.
아,
아이고야.
딱이네. 우리 팀 딱이네. 유부남에. 아, 근데 용도가 문제네.
뭐 어차피 운수도 용도인데.
근데 일단은 지금 우리 이게 일요일에 팀이 없으니까 아, 좀 좋구나.
<laughs> 영상에 소리 들어간다.
아, 좀 내가 오늘 카톡으로 욕해봐야 되겠다.
사이드로 가줘.
정식이 형이 내려야 돼.
가운데 돌고. 야씨 그렇게 도냐.
아.
두 명 돌아야지.
저 그 센터백 같은 거 저 하고 자, 잡니다. 공, 공격 안 하고 합니다.
아니, 윙이 좋은데. <laughs> 윙이 좋은데. 첫 번째 촬영 보고 윙이 너무 좋던데요?
Good good.
잡는다.
가운데 윙.
벌려야지 동서가.
동서아 벌려줘.
말하는 게 아니고.
형님 앞에 가운데 가운데.
형님 주!
아, 종철이 좋다.
아, 근데
상보.
야, 상보 저 반바지 저런 거 보니까 완전 어디로 와가. 저 양말 긴 거 안 신었네.
그릴리시야, 그릴리시.
줘야지. 아, 저러면 안 되지.
상보 그릴리시네, 그릴리시.
상보 가운데로 가운데로 와줘. 공간.
상보 상보 형님을 봤어요.
팔글리시, 팔글리시, 팔백. 어? 그래, 상보를 좀 오른쪽 와서야지.
아이고.
새끼들. 야 이게 그거다 이거. K리그에서
저게 안 되나?
아, 종철이 좋다.
이런 조율 좋은 거지.
앞에 컷 가운데.
가운데 하나 가. 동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받아주고.
오.
반대 전환. Good.
어, 전, 저는 주는 것도 애매하게 준다.
어, 그릴리시다, 그릴리시.
한 명.
아,
급하게 사는데
Good.
Good.
동서가, 동서가 너무 좁혔다. 동서가 라인 좀 온나?
넓혀주자, 넓혀.
오랜만에 오니까 공이 딱 되나. 하도 아예
찬원이, 찬원이 전화 왔다.
어? 뭐 이 많다.
받으면 영상이 끊기기 때문에 전화를 받지 않겠습니다.
저 휴대폰 좀 주세요.
전화님 죄송합니다.
차, 차는 전화를 주는데 이게 찍고 있어.
Good! Good! 마무리! 와, 까비!
아, 왜 안 때려!
아, 주호님 잘 뛰란다 진짜.
형님, 형님, 지금 영상 때문에 전화 못 받아 형님. 없다, 눈 죽었다. 예, 빨리 오세요 형님. 예, 빨리 오세요.
잡아놔!
와, 선바페.
간다. 아니,
넓은데!
아니, 할 말은 많은데 참는다.
Good! Good!
아, 감독이면 불러라 그냥. 엄마 손 들고 가더만은 잡을 때까지
요즘 이케 스타일, 이케 스타일. <laughs> 마무리까지 다 해놓고.
우리 전자이슬 어디 갔노?
브이에이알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감독인데 만다고 씨, 잡을 때까지 기다리노.
예, 이, 아니, 아니면 이케.
이 약도 아니고. 손 들고 가니까 좋은데.
그래서
아, 종철이 좋다.
패스인데 저 형이 쫓- 쫓아가지고
아, 심판이 중요하다.
음, 잘한다.
심판 나이스.
라인 잘 잡았다, 맞지?
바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다리.
미안해, 이십 분 챙겨 좀, 좀 와이드하게 잘 타나.
네.
예, 또 와이드 있어.
공진도 또. 가, 같이 가, 갈 거면 같이 가. 저기도 짝털려.
쟤들은 아, 수비가 안 돼. 아, 이건 이제 수준 세트네.
그냥 바로 차려. 그냥 아이.
아니 안 괜찮은데 한 쿼터만 차갈 수 있을까 물어보자.
아니 안 차나?
걔도 다쳤잖아. 등산했잖아. 가볼래?
장사 안 나는데 타다가 또, 또 다쳐가지고 씨. 큰일 났다 그냥.
다 먹었지?
한 달만 더 쓰면 되겠다 지금 세 달째.
이걸로 빨리.
그래, 그 차내 먹는 데.
니 씨, 조, 근데 조만간에 진짜.
아 씨발 여기 모기 있나? 와 물어 뜯었쌌노. 아씨 아프네. 가려워 죽겠네. Good!
그래, 그래.
앞으로 가자.
아니 반대 전화.
줘!
안돼 안돼 안돼. 아이고 늦었다.
가라 가라 야.
오른쪽 되었어.
아,
감자 니 테이핑 있지?
차 있다. 왜?
내가 찍을게. 야, 얘랑 좀 같이 가고 테이핑 좀 주라. 저 장사 부터 차볼란다.
오늘 차, 어, 난 볼게. 차 있나 안 보고.
같이 가라.
아이고 내가.
아 이거 끓여야 된다. 야 윤호야 잠깐만 이거 좀 들어줘. 그저 라면 끓여야 된다.
새끼 씨발 라면 끓인다는 핑계로 또 촬영을 안 한다.
라면 라면 하나 끓여달라.
안 갈라고?
있을 것 같다 싶으면 뭐라 물어봤나?
캠핑에 가 뛰려고?
아니 저거 짜파게티 먹으니까 몸 열나가지고 그러니까 발목이 발목이 조금 풀렸는데요.
지랄. 열로 가지가지 한다. 야 누가 끓였노? 짜파게티. 야 잘 끓였지? 야 이거 물티슈 없나 감자? 물티슈 아니 저 라면 하나 끓여야 된다. 아 그건 되나?
막아. 대신 막아.
대신 아이스킹!
뭘 나이스 깨 새끼 지가 잘못 차가지고.
그럼 지금 네가 말했다 내가 못 봤다 이거 얘기를 하지 말든가.
아니 씨발 맞긴 아니 맞기는 막았는데 지가 족같이 차가지고.
아이 왜 있습니까? 빨리 오세요. 형님 찰 거예요.
아, 자네가 조금 조금 아픈데 사가지 뭐.
아니 안 아파요.
부상이에요.
어.
어제 허리 치여갖고 있다 여기.
그럼 이번 주에 빡세게 차고 다음 주에 나오지 마세요.
갈까? 다음 주에 뭐 있는데?
없어요.
아이고 또 말 말 말.
없어요. 그냥 짜파게티 먹지 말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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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니까?
자, 지금 삼각대는 김윤원 삼각대입니다.
네.
백구십오만 원짜리 삼각대.
감자 그거 없나? 물티슈 없나?
허락 받았다. 니부터 죽이고 나.
아, 물티 형님 차에 물티슈 없어요?
아, 차, 나 가방 안 두고 왔다니까, 오늘.
아니 물티슈 없어요?
없어.
왜?
물티슈 잘 없네. 이거 닦아요.
잘 지내셨어요?
아 씨발 모기 있네.
뒤에, 뒤에 파.
못
어?
어야 나 모기 잡았는데.
그래요?
야 여기 모기 모기 있나? 좋다 이거 감자.
원래
잡았는데 방금?
날라다닐 때는 날라갔다.
갈린다, 이거.
모르겠네. 잡았는데.
아, 나 보자 했는데 보자도 안 부르더라. 아, 진짜요?
김수영, 그거나 요나.
지금은요?
야, 안 겹치게 공간에 있어줘 공간에.
그거나 요.
네, 괜찮으세요.
나 보지마 보지마. 형님 안 먹는다. 형님 괜찮다.
나이스!
아, 상관 이거
우와!
어? 짜세 짜세.
물, 물티슈, 물티슈 두 개 있는데.
옛날에 나갔다 이거.
옛날에 있는데.
그래서 그 카포가 생긴 거다.
그, 그 카페 저 키프로 잘 쳤는데.
나도 씨 허리.
넘어져 가면 오십
좋아 좋아.
뭐 개새끼가 없는데?
대 아들 점프를 하면은
날, 날파리 이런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굿!
점프요?
굿!
아, 까비 까비.
종철 종철 좋아.
안 뛰는
내 좀 짧다, 이 종철아.
조금씩 짧으니까 부산 내려서 같이 연습하자.
아, 조금 통증 있네 그래도.
한 보고 한 쿼터만 자자, 한 쿼터만.
아, 그래야겠다. 어떤데? 지금 몇 대 몇이고?
이재영이 누가 있대?
이기고 있나?
이대영 이대영.
예, 좋았어.
야.
오, good.
전조! 그때 발 뻗지 마! 발을 뻗냐, 그때.
종철이 개안나.
영, 영종했어?
저희 중학교 친구야.
아, 배도 바꾸겠다.
아, 그런데?
난 서울 살아.
아,
오늘 뭐 그 친정 아 그 부모님 와가지고 친정 본가 본가.
뭔가 뭔가.
친정씨.
아, 친정이 그 휴양 삼촌
재밌었다.
병신이 아니고.
다음 주에 또
아씨.
아, 벌레가 되게 많은데.
열두 시 반부터 일어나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이제 니도 이제 나이가 든다.
아니, 두 시 반부터 뒤척이다 세 시에 잠들었나? 일어나니까 다섯 시 뭐 이래, 이래가지고 더워가지고 에어컨 틀고 청소해야겠다.
어, 스피드가.
그렇지. 올리라. 지영이 형 봐라. 지영이 형.
이거는 아.
그
누가 넣는데?
야, 누구 누구 너 진성아이라.
그 친구 윙 친구.
아, 맞다.
그, 빠, 그 이것도 근데 빨리빨리 기록해야지.
이 친구
니는 라면 끓여서 뭐하노? 밖에서 뭐고?
기록을 내 폰으로 찍고 있는 미친놈아.
아, 니 라면 먹었잖아, 이것도 때.
그러니까 그것도 내 폰으로 찍고 있다 이거.
내가 기록해랬다, 이거.
상구! 아 상구!
잠깐만.
아니 씨 상구 헤딩 미 정수리로 정수리로.
상부 그릴리시야, 그릴리시 오늘. 연산 그릴리시야, 이거.
아 상구 아쉽다.
아, 아 오늘 행복하니까 한번 올라오신 거예요.
이, 이, 좋다. 안산에서 일 위 좋네.
아이, 저녁 때 올라오려는데.
예.
제시, 오, 제시 바꿔 들었네.
왜?
제시 조차고 한대. 출근, 출근.
출근이지. 아, 키퍼 줄라고 키퍼 하나 할까?
아, 하지마, 니 키퍼 못한다 이거.
이 키퍼 존나 못한다 이거.
알아서 하라.
못하면 왜 키퍼 한다. 잘한 거야 이거.
추워 좋아.
자, 다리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까비.
Good.
추워 뭐.
Good 좋아. 어,
가운데 줘. 돌아. 아이고 돌지. 저건 파울 아이가.
아 저런 거 하면 내 허리 나갈 것 같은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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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저런 지 살짝 걸리면 바로 이런.
아, 성종이 방금 끌었다. 아, 확실해. 땅.
뒷골 내가 땡겼다 이거.
땅 없애야 되는데.
뭐.
Good.
윙 가자, 윙 가자, 윙 가자, 윙 가자, 윙
튀어나, 튀어나, 튀어나.
윙 가야 돼.
가자, 윙 가자, 윙 가자.
성종이 왜 저기 있노?
아우 까비.
쟤 어디 있노?
누가 안 보는데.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봤다.
보고는 있지 다.
바로 앞에서.
그리고 왜 이렇게?
바퀴까지 모르겠는데.
오, good, good 트래핑. 손 돌아, 손!
톡!
늦었다.
아니다, 아니다.
성아 할 수 있다. 성아 할 수 있다.
어디 어떻게 도노?
성아 왼발.
Nice!
와.
또 선정 이거 열두 번 돌려보겠네. 잘 패스했다고.
야 찍혔나 찍혔나. 아 좆됐네. 성격이 풀려고.
상아!
성현 good good!
좋아.
야, 성환 굿하지. 성환은 왜 부르는데 미친놈아.
선종아, good 패스!
니 허리 아프다.
선종이.
접대 허리는.
허리 괜찮아.
아.
사장님 늦었다.
어?
죄송합니다. 전화 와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 이거 재울까?
아, 저거 저거 저거.
수사 수사 전화 받길래 생각해보니까 뭐 촬영하더라 얘가.
일 쿼터 일 쿼터.
음.
또
정병.
유명 어시 감자골.
어시. 성환 골이지.
성환 골. 감자골?
그리고 누구 어시고?
그다음 쥐가 혼자 개인기로 돌았는데 누가 패스했지? 처음. 근데 그 정도 드리블했으면 어, 어시 안 친다.
어디 없다.
줘야 돼. 저, 저, 저 쉽게 쉽게. 그래.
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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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방 상황이지 상황 선종.
아, 선조였어.
아니 왜?
아 까비 까비.
정식이가.
정식이 왜 저기 가냐?
정식 전마 거의 요즘
정식이 왜 저기 가냐?
오!
선생님 공 레블 레블 파울.
아.
코멘트 알지 마.
성아 코멘트 하지 마라.
동석 동석 아니 저쪽 킥 저쪽 킥 가자. 동석이 올리고 라인 올리고 돼.
동사 올려야 돼. 동사 올려야 돼.
파울하면 바로 는 것도 아니고 지가 조금만 잡히면 아 이래.
그러니까 자기는 그렇게 하고 자기는 또 하니까 논란 부려.
그래서 안 하는 그냥 지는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해놓고 지가 부딪히면
종종 휘내려 가봐봐.
가 해라 해라 해라.
이래.
센터라.
됐다.
좋다! 아!
됐다. 때리면 안 돼.
오!
오, 까비 까비!
와, 잘 쳤는데.
지금 왜 저 오른발로 차지?
정신 까비!
그 폰 좀
장세 조심해라.
저거 저거 저 카메라 찍으니까 더 말 많이
포지션 포지션.
다치면 안 된다 또.
하는 것 같아.
궁금하지? 제가 그게 잘 없잖아요. 여기 부자, 여기서 구경하는 자리가 잘 없으니까.
아니, 대놓고
진짜네.
목이 안
얘기하는
윙이 내가
뜯기나?
것 같아.
올렸다 이가.
아, 목이 더 뜯길 것 같은데. 차고.
목이 지금 엄청 뜯기고 이제 계속 뜯기고 있어.
어, 더 뜯길 것 같은데. 오, 좆됐다. 좆됐다.
어어어어어어어 안 들어갔다. 아, 다행이다.
와.
상당히 그래서 저때다 소리가.
아, 우리 앞에 사는 거 아니네, 죄송합니다.
어디 어디 안 다치겠어?
가운데, 가운데.
미들?
아, 윙이 안, 아, 윙이 안 다치네.
장세 어디가 낫겠노 지금? 안 어디가 안 다치겠노 니가 봤을 때
어, 진짜 아들은 다 살고 있습니까?
가운데
미들?
손자 이제 팔십
근데 약간 수비는 많이 못하는.
됐지?
그러니까 어, 미들 할래?
야.
윙이 안 낫나 그렇치면
그래, 윙이 안 다칠 것 같은데.
회장님 진짜 손자 볼 나이 언제 됐는데?
출발 안 할 거면 출발 안 하고 킥만 때리면 안 낫나?
근데 니 윙하다 다치지 않았나?
십오 년 전에 됐는데.
나 윙 대시하다 다치다.
<laughs>
십오 년밖에 안 됐네.
어디가 낫겠노?
저 스물다섯, 아, 십칠 년. 저 스물다섯 때.
가운데 그러니까
십칠 년 됐어요.
세게 들어온다.
그 육 번이 있다 이가 세게 들어온다.
아, 세게 들어온다.
회장님
근데 그렇게 치면 날파리 무리한 게.
와, 골대 몇 번 맞추노?
Good!
와, 동서!
Nice 동서!
동성이!
동서!
동성이! 아, 허리야.
오른쪽 윙이 낫겠나 왼쪽 윙이 낫겠나? 왼쪽 봐라. 아니 어차피 자리 바꿀 거거든.
와, 동서 멋있었다.
<laughs> 그거 봐라.
동성이 좋아, 몸을 날리라.
이게 아니라 마지막 시청률이 좋았잖아.
몸 날리라, 몸 날리라. 서준아, 스프린트 해라.
현정이 왜 나오노?
빨리 뛰나 그래서 바꾸면 되지. 들어가는 사람도 많으니까 이거 적어야지. 그럼 조금만 하자.
얘 너 몸이 좋네.
Good! 돌아! 가!
선조, 선조, 선조!
가! 던져!
바로 앞에.
나중에
접근 접근 접근.
근데 손을 이렇게 하고 차.
야, 가, 가, 가! 가면 돼!
안 된다. 동서가.
그냥 주지.
지, 지용이 형 진짜 지용이 형.
잘 쳤는데.
그냥 주지 그래.
지용이 형.
Good, good, good!
미션 잘했어.
저거는 심판 보기 어렵다.
심판.
저거는 심판 보기 어렵다 이거는.
뭐지?
그 뭐지?
때리라, 때리라!
Good! 돌아! 아하, 까비!
야!
왜 누가 때렸는데?
와, 저
정정.
쩐정.
전정 자세를 안 바통인데.
그리고 잠세 뒤에서 안 들어가나?
야, 골 차는 이제. 주원 주원이 상당히 좋네.
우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정신 똑바로 뛰어.
와 nice! Good touch!
서주아, 서주아, 어시 한번 가자.
와, 주원이.
아이 뭐 벌레 뭐 이러고?
애들 일단 다 웬만하면 다 깨끗이 쳤을
아, 아이고.
들어옵시다. 와, 주원이님 굿터치.
야, 근데 자리 달라가지고 좀 목소리가 많이 커졌네.
왜요?
저, 저 원래
저 원래 큽니다. 아, 동숙이 좋은데 없었다.
아, 동철이 확실히 수비만 좋다.
너도 술 먹었다고?
수비가 좋다. 수비가 좋다. 빡빡하게. 쏘인다, 쏘인다. 아, 종철 좋다. 종철 존나 아깝네.
방금 트래킹 역같이 한다 진짜. 진짜 욕 안 해, 안 할 수가 없다 진짜.
아, 목 때문에 너무 많이 눌렸네.
오랜만에 였었다 씨발.
네가 있어서 내가 안 물리는 것 같다. 나도 졸라 물리는데 원래.
저 지금
찬영이 이제 차기만 해봐라. 여기서 욕 해봐가지고 한다.
뭐가?
짜라 기록하고.
와, 나이스 패스.
아, 종철 good.
와!
야, 저 지금
어, 나이스 패스.
동숙이 그대로 한 삼백 해줄게. 싸우신다.
저 그대로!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형님.
형님.
형님, 지훈이 형 많이 뛰는다.
야,
아, 잠깐만. 찬영이 한 쿼터만 잡자.
뭐?
욕심 내지 말고 그 다음에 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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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쉴게.
아, 들어갑니다.
한 쿼터만 쳤다고?
몇 분째?
다 들어가네.
아, 아직 뭐 남았네. 쉬는 사람 다음 주도 짜파게티 먹고 다음 다음 주 하루 안 차야겠다.
이거 내 내 차, 내 차태 끝날 때쯤 좀 아직 그거.
물래요?
어, 나중에 차태 끝날 때쯤.
네, 자, 끝나고
형은 출근이 쉬죠?
어,
어, 좋네. 좋았는데.
어?
너무 좋네.
우리 내가 격주 토요일 휴무잖아. 원래 토요일 일하는데.
아, 선생, 선생님 알려라.
근데 방금 뭔가 뭔가 할래 했는데 방금.
그때 알미야지.
봐봐.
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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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높다, 발 높다.
동서아 사과해라.
어, 좋은 위치인데 때려볼 만한 그런 위치.
음, 음.
지금 이거 바로 쳐도 된다 이거.
어.
<laughs> 바로. <laughs> 네.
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가? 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저는 저쪽 바로 지금 심판이 완전 세운 거 아니잖아요.
어.
그러면 바로 차도 되거든요.
아.
이건 안 돼. 일단 이코 성화의 골밖에 없지. 어시 누구니? 아, 선종이. 선종.
선종이 어시 하나 했다. 선종이 너무 큰데.
네. 와, 나이스. 와.
와, 골대 세 번 맞췄다. 골대 세 번 맞췄다, 저 팀.
아, 나이스 패스. 좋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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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와, 좋아! 선정이 민다, 선정이! 선정아!
선정!
이야, 선정!
이거 뭔데?
Good, good, good!
와,
성아이 good 패스!
선정 래시포드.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선생님 오늘 할 말 많겠네.
선정아 씨.
어, 영상 많이 보겠는데.
어, 유튜브 터지겠네.
업사이 업사이 먹고 어시도 안 하고 골도 넣고
선정아, 선정아, 조회수 천만 가나?
아, good.
혼자서 천만 본 모양이야.
아, 성화이 good 패스.
아, 저 새끼 삼 쿼터만 보겠다. 아, 이 쿼터만 보겠다.
아, 좋았다.
이 쿼터 조회수 유난히 높을 듯.
와, 근데 성화이 진짜 빠르다.
어.
얘.
저 새끼 저랑 다음 주에 나오는데.
지금 이러시, 아, 한 골 이러시다 이거. 전주 뭐 있는데?
아, 그냥 하는 말이죠. 이거 쉬, 쉬어야 되는데. 나이스 커트!
아, 지영이 good.
아니네.
조땡스, 조땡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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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좋다.
어, 대신 잘 서니까.
와, 선정이 일, 일, 골 이러시다 씨.
빙근. 얼마 안 남았네. 야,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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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마인드 아이가. 유나 찍는 거 떨림도 없네.
윤아, 그냥 니, 만약에 찍을 때 니도 한 번씩 멘트 치라 해. 아, 저 새끼 이러면서. 그대로 지금, 아, 다 늦었다. 저좀 획 돌아, 획!
전화.
아니, 도는 게 너무 역같다.
잡는 게 왜 저렇게 불안하게 도노?
야, 조심해야겠네. 이 뒷담화를 많이 하는구나. <laughs>
종철이랑 저 친구 원래 연습 뛰다 올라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중학교 친구인데.
아.
정말, 정말, 어, 그젠가 어제도 저 공 들고 장모님이랑 운동하러 갔는데, 저 킥이
누가 전종?
정신이 정신.
장모님이랑 갔다고?
장모님이 킥을 더 잘 차주는 것 같은데.
아.